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꽃도령입니다. 이제 정말 오랜만에 뵙죠. 이제 오랜만에 저도 이제 띠별을 하는 것 같은데, 우리 말띠분들이 굉장히 조금 기다리신 게 많은 것 같아. 어, 이제 임인년으로 해도 바뀌었고, 그래서 이제 이월 달에 말띠분들 띠별 운세를 한번 봐드릴 건데요. 우선은 이십일 세 임오생분들부터 봐드릴게요. 우리 임오생분들은 어, 이제 시험에서의 운수가 조금 많이 비춥니다. 내가 어떤 면으로 이제 가든 간에 이분들은 시험에서의 운수가 굉장히 좀 많이 비쳐요. 이분들은 또한 임오생분들은 특히나 나라의 녹을 먹을 수가 많이 들어와 있어. 녹이라는 건 이제 공무원, 나라에 이제 공무원이 될 이런 사주가 조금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험에서의 운수가 조금 많이 비추고, 지금 나이대가 이제 한참 대학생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학교에서도 뭐 자기가 준비하고 있는 이런 자격증이라든가 아니면 학교에서 본 시험이라든가 여러 가지 운수가 비추는데, 그걸 이제 잘 보면 좋은 운수가 조금 따라 들어와서 내가 앞으로 한 발 한 발 내딛는데 크나큰 이제 도움이 될 것 같다. 그걸로 인해서 이제 그게 밑받침이 돼가지고 내가 한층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다, 이렇게 비추고요. 또한 우리 임오생분들은 너무 열심히 하는 것도 있어. 너무 열심히 하기 때문에 나를, 나 자체를 조금 속죄하고 여기저기 이제 쉽게 말하면 가둬두는 거지. <laughs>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임오생분들은 한 번씩은 이런 내가 좋아하는 거나 이런 거를 통해서 스트레스를 조금 풀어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가 솔직히 말해 이제 기계도 아니고 하루 종일 일만 할 수도 없고 하루 종일 좋은 것만 할 수도 없어요. 근데 이분들은 적당히 이렇게 밸런스를 조금 맞춰가면서 그렇게 즐기시면 그냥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삼십삼 세 경오생분들 한번 봐드릴 건데요. 우리 경오생분들은 이월 달에는 입을 조금 조심하셔야 돼. 이게 뭔 말이냐면 이분들 자체의 운수는 괜찮아. 운수는 괜찮은데 내가 어떠한 얘기를 갖다가 이제 조금 얘기를 하고 다니면 그게 이제 조금 말이 와전돼서 이제 전달이 돼가지고 이런 구설이 생긴다든가 아니면 이런 믿는 독에 조금 발등을 찍을 수가 있는 수준이다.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약간의 조금 구설이나 이런 다툼이 조금 생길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내가 이제 입만 조금 발설만 좀 조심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경오생분들의 운 자체는 나쁘지는 않으니까 그런 것만 조금 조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또한 이분들은 우리 경오생분들도 타고난 건강수가 없기 때문에 올해 이제 이월 달에는 건강검진 같은 걸 한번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어. 그걸 통해서 내 건강 체크를 조금 한번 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나오고요.
또한 이제 오십칠 세 병오생분들 봐드릴게요. 우리 병오생분들은 운수가 이월달엔 모 아니면 도야. <laughs> 모 아니면 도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는 자세한 이런 사주팔자에 따라 조금 다른 건데, 우리 병오생분들이 고생을 그렇게 많이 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월달에는 이분들도 아까 말했지만 사주팔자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한데, 좋으신 분들은 굉장히 이제 물 흘러가듯 이제 실풀, 실에 실 풀려가듯이 이렇게 잘 술술술술 잘 풀려가실 거고, 내가 조금 안 좋은 운수를 갖고 계신 분들은 이런 잦은 다툼이나 이런 구설이 조금 생길 수가 있으니까 좀 조심하시고 넘어가셔야 되고, 우리 병오생분들이 또한 올해 이제 해가 바뀌면서 이제 성주운이 들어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성주운을 잘 받아 모시고 나면 생각보다 대운으로다가 들어와서 하는 일도 생각보다 잘 풀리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육십구 세 갑오생분들 한번 봐드릴게요. 우리 갑오생분들은 이월 달에는 건강검진 같은 걸 좀 한번 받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건강을 좀 조심하셔야 되고, 왜냐면은 건강뿐만 아니라 내가 몸으로 치는 이런 사고수 또한 비추니까 그런 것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분들은 운수 자체가 올해 아홉 수가 껴서 아홉 수뿐만 아니라 이분들은 재보군이 조금 적어. 그게 뭐냐면 내 돈이 되는 운수가 적어요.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단장이 챙긴다고, 내가 열심히 그간 일하고 이제 노력해서 돈을 벌었는데 여기저기 투자 한번 잘못해가지고 돈을 까먹는다거나, 아니면 또한 여기저기 이제 사람들한테 옆에서 죽는, 하도 죽는 소리 하니까 빌려주는데 돈을 못 받는다거나, 이런 수준이 조금 보이니까 우리 갑오생분들은 투자에서 운수가 없으니까 투자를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대부분 안 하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어, 팔십일 세 임오생분들 한번 봐드리면, 우리 임오생분들은 조금 속상한 일이 생기실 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자손들 간에 이제 구설이나 형제의 뭐 의절이나 예를 들면 이제 이렇게 뭐 서로 안 본다, 뭐 뭐네 이제 안 보네 마네 하는 수가 조금 들릴 수가 있고, 그럼으로 인해서 내가 근심 걱정이 조금 생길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조금 중간에서 이렇게 좀 잘 이렇게 중재를 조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분들도 임오생분들은 그 이제 연세가 좀 있으신데 그래도 다행인 건 어떠한 큰 병이 올 것 같지는 않으니까 건강관리에만 조금만 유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